어?
띠,
뜨거
띠,
뜨거 뜨거
띠,
뜨거
띠, 하고 있는 그대는 누구신가? 아, 저는 아까 우리 아리따운 정재희 신부님께서 날 버리고 가버리면 어떡하지? 라고 고민하던 그 안녕, 난 신랑 친구 일.
난 신랑 친구 이.
난 신부 삼.
하! 하!
<laughs>
하! 오! 잠깐, 잠깐. 엠알 틀렸어. 엠알 틀렸다고.
이거 아니야.
거기 너 신랑 김은준. 오늘 주인공 아니야 너희 둘이? 표정 좀 풀어봐.
그럼 긴장하지 말고 표정 좀 피라니까.
혹시 몰라? 네가 이렇게 긴장해서 우리 아리따운 신부님한테 영향을 주면 결혼식 끝나고 혼날지도 모르잖아.
말해 뭐해. 이미 싹싹 빌고 있을 게 다 보이고 있어요.
근데 왜 벌써 결혼하게 된 거야?
어, 하!
응?
아무도 입 밖으로 말하지 않지만
변하지 않는 세상의 법칙.
주위를 천천히 둘러보며
금방 알 수 있는 건 누가 봐도 매력있고
얼굴 예쁜 여자.
누가 봐도
어딜 가도
아쉬울 게 없지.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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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 만나 사, 르, 끼리, 끼리 만나 끼, 끼, 끼리, 끼리 만나 사랑, 르, 끼리, 끼리 만나. 얘네 좀 봐.
이렇게나 멋진 신랑.
신분 어때?
결혼해도 아쉬울 것 없어.
용을 쓰고
용을 쓰고 금 잡으려 해도
수준 잘 맞아서 얘네끼리 만나. 누가 봐도 얼굴 좋고 집안 좋은 커플.
얼굴 좋고 이런 커플.
누가 봐도 어딜 가도 부러워서 죽지.
어딜 가도 끼리 끼리
끼리
사랑 끼리끼리 만나.
끼리 장인 장모
끼리끼리 만나.
시엄마 시아빠
끼리끼리 만나.
끼리
끼리 만나.
사람들 끼리끼리
이야.
끼리 만나.
끼리 끼리 신랑 신부 만나.
너 아직까지 짝도 없이.
매일 밤 혼자.
아, 정답은 정답은 하나다.
아,
너랑 비슷하다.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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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 사람들 끼리 끼리 만나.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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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 사람들 끼리 끼리 만나. 끼리. 여러분들 결혼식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우리 아름다운 성대씨 멋있는 김원준 씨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요즘 제이 많아. 결혼 축하해!